자, 함수 fx 이것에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역함수가 존재한다 라는 것은, 자, 역함수 존재의 조건이 뭐였죠? 기억이 안 나실 수 있겠죠? 이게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셨던 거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실 수 있는데, 역함수 존재의 조건은 1대1 대응이었어요. 1대1 대응. 일단 함수 fx 그래프가 1대1 대응이 되어야 된다 였습니다. 자, 그럼 1대1 대응이 되려면, 자, 우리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했었냐? 가로줄을 그었을 때 반드시 교점이 한 개만 만들어졌어야 된다 였습니다. 기억이 나시나요? 되나요? 그러면 교점이 한 개만 만들어지려면 그래프가 올라갈 거면 계속 올라가야 되죠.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순간 교점이 두 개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올라갈 거면 계속 올라가고 내려올 거면 계속 내려와라 라는 거죠. 내려오다가 올라가는 순간 교점이 두 개가 발생하기 때문에 올라갈 거면 올라가고 내려갈 거면 내려가라, 뭐 그런 얘기죠. 되겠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f'x 그러니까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x 플러스 k가 0보다 클 거면 계속 크고 작을 거면 작아라 라는 건데, 지금 x세제곱의 계수 봐주시면 양수죠. 3차 함수 그래프는 3차 함수 그래프의 x세제곱의 계수가 양수일 경우에는 일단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단 올라가니까 계속 올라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f'x가 0보다 커라. 근데 절대로 내려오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실수 전체 구간에서 증가함수여야 되기 때문에 0이 되는 경우도 포함이 되겠죠. 순간적으로 0이 될지언정 앞뒤에서 전부 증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점 역시 마찬가지로 증가 상태에 봐줄 수 있다 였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만족시키는 x가 이제 모든 실수다가 되겠고요. 그럼 2차 부등식의 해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으니까 우리는 해석을 통해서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겠고, 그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판별식으로 문제를 마무리했었죠. 자, 위에 있거나 만나는, X축 위에 있거나 만나는 게 전부 다여야 된다 라는 얘기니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거나 아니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야 모든 실수에서 다음을 만족시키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려진다는 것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만들어져야 될 거고요. 그러면 이 식 가지고 판별식도 진행해 주시면요.
자, 짝수 판별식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네. 요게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3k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k가 3분의 4보다 크거나 같다 하시면서 정수 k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2가 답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